부사가 분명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A 나오고 어차피 동사가 나올 거예요. 여기 동사하고 이 뭐 is라고 써주긴 했지만 어쨌든 그리고 반드시 어떤 개념이 나와야 되냐면 비교급 than이 나온단 말이야. 비교급 플러스 반드시 than. 짝꿍이에요. 짝꿍. 이런 걸 뭐라 한다고? 짝꿍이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짝꿍이라고 그러잖아, 너희들. 반드시 나와야 되는 거. 그리고 뒤에는 뭐 나온다? 비교 대상 A와 비교 대상 B가 나온다. 근데 이 비교급이라는 거는 비교급. 아까 원급이었는데 비교급 나오죠. 이 비교급은 반드시 than이 동반되고요. 여기서 비교급도 아까 얘기했던 대로 형용사나 부사 어떤 게 나오는지 결정은 얘가 합니다. 동사가 결정한다. 동사가 결정한다. 비교급은. 이제 예를 들어볼 거예요. 자, 예를 들면 타자는 나보다 더 힘이 세다. 이렇게. 타자는 예문을 거기 책에 있는 거 말고 다른 걸 들을 거예요. 타자는 나보다 힘이 더 셉니다. is strong. strong이 형용사예요. 형용사. 비동사가 나왔어요. 형용사 나온 거고. 자, 여기다 뭘 붙여주냐면 비교급이 나와요. ER이 반드시 붙어야 돼. 반드시 than 이렇게 나와야 돼. 아까 얘기했잖아. 비교급 than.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짝꿍이라고 했잖아. 누구다? 나보다. I than. 여기 뭐 생각했어요? I am strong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죠? 나보다 더 힘이 셉니다. 이런 뜻. 더 뭐뭐한. 자, 정확한 해석이 뭐라고요? 비교급 than 나오면 뭐뭐보다 여기가 B가 뭐뭐야? 그냥 B라고 쓸 걸 그랬네. 뭐뭐다. A가 B보다 더 뭐뭐한 또는 뭐뭐하게, 부사일 때 뭐뭐하게라고 했을 테니까 이렇게 쓸게. 메모해 주시고 거기 나와 있는 예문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뜨거운 공기가 차가운 공기보다 더 가볍다. 이렇게 나왔네. Hot air, hot, hot air. 뜨거운 공기가 응? Light, light가 형용사예요. 가벼운이란 뜻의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가벼운. 여기 뭐가 붙어? Er, 더 가벼워요. 그럼 뭐가 나와야 돼? than이 나와야죠. 뭐보다? 차가운 공기보다도. 차가운 공기. 차가운은 뭐가 있어? 무슨 공기를 차가운 cold air라고 하면 되죠? cold air. 비교 대상. 얘가 뭐니? A. 얘가 뭐야? B지요. 그래서 A는 B보다 더 가벼운, 가볍다. 요게 비교급이다. 기본적으로 비교급. 와, 비교급까지 일단은 했다. 자, 이제 최상급 들어가 보자.